안녕하세요. 언어탐정입니다. 2002년 월드컵 4강 진출은 대한민국 전체를 떠들썩하게 했었습니다. 온 국민이 붉은 옷을 입고 하나가 되어 응원했고 거스 히딩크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표팀은 붉은 악마 팀이라고 불렸습니다. 붉은 악마의 유래는 1983년 박종환 감독이 이끄는 청소년 대표팀이 멕시코 세계 청소년 축구대회에서 예상치 못하게 4강에 올랐습니다. 외신들이 붉은 유니폼을 입고 뛰는 우리 선수들을 붉은 악령이라고 보도했고 이를 번역하면서 붉은 악마라는 별칭이 생겼습니다. 이처럼 축구팀에는 각 국가마다 별칭이 존재합니다. 2002 월드컵 붉은 악마 팀을 이끌었던 거스 히딩크 감독의 나라 네덜란드 축구팀의 별칭은 오렌지 군단입니다. 네덜란드 축구 선수들의 유니폼이 오렌지색이긴 한데 사실 이 별칭은 색깔로부터 유래된 것이 아니고 네덜란드 역사에서 중요한 한 인물의 이름으로부터 유래되었습니다. 네덜란드 국민들이 좋아하는 이 인물에 대해 알아보면 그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가 어떤 것인지도 알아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오렌지 군단의 유래가 된 이 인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미국 증권과 월스트리트에 대한 유래에 대해 소개하면서 네덜란드라는 국가 이름의 유래에 대해 살펴본 적이 있었습니다. 아래, 밑에라는 뜻의 네더와 육지라는 뜻의 랜드라는 말이 합쳐진 말로 네덜란드는 해수면보다 지대가 낮은 땅이 많습니다. 네덜란드의 풍차가 유명한 것도 이 때문인데요. 바닷가에 뚝을 쌓고 풍차를 이용해 뚝 안에 물을 빼내는 간척 사업을 진행하곤 했기 때문입니다. 이마저도 농사를 짓기에는 열악한 편이어서 과거의 네덜란드 지역 사람들은 일찍이 해상으로 진출해 무역업을 발달시켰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진행시키기 위해 16세기의 네덜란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당시 네덜란드는 에스파냐의 왕 펠리페 2세의 통치 아래에 있었습니다. 펠리페 2세의 아버지의 외할머니는 카스티야 왕국의 이사벨 여왕이었는데 8세기 무렵부터 이베리아 반도에 있었던 이슬람 세력을 가톨릭 왕국들이 몰아내는 레콩키스타라는 운동을 완성한 세대였습니다. 1492년 이슬람 제국의 마지막 거점인 그라나다를 정복했습니다. 이후 에스파냐가 강력한 종교적 통일국가가 되길 원했던 그녀의 생각은 가혹한 종교 박해와 종교 재판을 불러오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상대적으로 종교에 관용적이었던 네덜란드로 많은 사람들이 이주해 왔는데 이 무리에 속한 많은 기술자들 덕분에 해운, 금융, 보석 가공업 등 많은 산업이 네덜란드에서 더욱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왕이 된 펠리페 2세 또한 자신을 가톨릭 교회의 수호자라고 칭하며 통치하에 있는 네덜란드 내의 신교도들에게도 강력한 탄압을 가했습니다. 또한 무역업으로 살아가던 네덜란드의 상업활동을 제한하고 무거운 세금을 부과했으며 도시의 자치권까지 뺏어가자 에스파냐에 대한 네덜란드 지역 도시들의 반감이 커졌습니다. 1566년에 네덜란드 시민들에 의해 시작되어 당시 봉건대 귀족이었던 에우몬트 백작과 호른 백작 등에 의해 저항운동이 주도되었습니다.
이러한 저항운동은 1567년 에스파냐에서 네덜란드 총독으로 부임된 알바공의 무자비한 군사적 행동으로 탄압받았습니다. 약 8천여 명의 시민들이 처형당했고 공포정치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저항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고 1568년 오라네공 빌렘 1세가 저항에 나섰습니다. 가톨릭 교도였던 그였지만 펠리페 2세에게 종교의 자유와 알바공의 퇴진을 청원해도 묵살당했고 종교재판이 계속되자 저항운동에 나서게 된 것입니다. 육상전에서는 에스파냐군에 밀렸지만 해상무역업을 하며 다져진 해상전에서는 네덜란드가 뛰어났습니다. 네덜란드의 절박함을 잘 보여준 전투는 1574년 레이던시 전투였습니다. 에스파냐군과의 치열한 공성전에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함락할 상황에 처한 레이던시 시민들은 제방을 파괴해 평야에 바닷물을 들어오게 함으로써 스페인군을 몰아내려고까지 했습니다. 이는 어렵게 마련한 토지를 포기하는 선택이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당시 레이던시 시장이었던 반데르 베르프는 자신의 팔을 잘라 식량으로 내놓았다고 하니 그 간절함이 얼마나 컸는지 보여줍니다. 10월 2일과 3일 폭풍으로 불어난 물에 더 이상 싸울 수 없었던 에스파냐군은 물러갔고 네덜란드 독립군 함대였던 고이센 함대가 굶주린 시민들을 위해 흰빵과 청어를 수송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을 기념하며 지금도 레이덴에서 열리는 축제에서는 흰빵과 청어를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1581년 7월 26일 초대 총독으로 오라네공 빌렘 1세가 선출되어 네덜란드 연방공화국을 세웠습니다. 오라네공은 비록 그로부터 3년 뒤 가톨릭 교도에게 암살당했지만 항전을 멈추지 않았고 1588년 영국과 스페인 전쟁에서 스페인의 무적 함대가 격파당하자 에스파냐의 재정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이후 펠리페 2세가 사망하자 전쟁을 지속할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펠리페 3세가 즉위하자 에스파냐와 네덜란드는 1609년 휴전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1648년 베스트팔렌 조약에서 독립국가로 승인되며 네덜란드가 독립하게 되었습니다. 시민들과 귀족들이 힘을 합쳐 자신들의 자유를 지켜낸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네덜란드 초대 총독이었던 오라네공 빌렘 1세의 이름이 자유를 위한 투쟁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라네공의 영어식 발음이 오렌지입니다. 어원적으로는 남프랑스 지역 오랑주로부터 오라네가가 시작됐기 때문인데 실제 과일 오렌지의 색깔과의 연관성은 이후에 생겼습니다. 현재의 네덜란드 또한 자유와 관용의 나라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종교에 대한 포용성 이외에도 1811년 동성애 허용법을 만들고 2001년에는 동성결혼을 세계 최초로 인정한 국가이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1976년 마약의 일종인 대마를 세계 최초로 허용했고 1984년에는 낙태를 세계 최초로 합법화하여 임신 22주차까지는 중절수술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1988년에는 성매매를 합법적 직업으로 인정하기도 했고 2002년에는 안락사를 세계에서 처음으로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대마나 성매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금지하면서 발생하는 범죄들을 규제를 통한 합법화로 관리하겠다는 실용적인 목적 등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관용과 자유의 나라로 상징되는 네덜란드가 오렌지공을 상징적 인물로 받아들이는 것과도 상관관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